할렐루야, 사랑하는 첼튼햄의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벌써 11월 셋째 주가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1월 달 두 번째 순모임을 이번 주에 이렇게 모이게 됩니다. 오늘은 지난주 말씀이죠. 고린도전서 16장 1절부터 4절 말씀에서 온전한 연보라는 제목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말씀 나눈 내용으로 우리 연보 또 하나님께 드림에 대한 내용으로 오늘 순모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주 말씀 기억하시면서 나눌 질문 몇 가지 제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아이스 브레이커 질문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사도 바울이 이제 고린도전서를 마무리하는 부분이 이제 고린도전서 16장이죠. 그 중에서 가장 첫 부분에서 전하는 내용이 바로 연보에 대한 내용이었죠. 1절부터 4절이죠. 왜 그럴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뭐 이런저런 이슈를 다 나눈 다음에 가장 먼저 이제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전하는 내용이 바로 연보 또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 예물, 헌금에 대한 그러한 내용이죠. 왜 그럴까요? 한번 이거는 여러분들이 그냥 생각나는 대로 나의 생각을 한번 나눠주세요. 왜냐하면은 옳고 틀림이 없어요. 그러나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이런 이유 때문에 사도 바울이 나눈 것이 아닐까, 가장 처음으로 이 내용을 모든 문제를 짚은 다음에 나눈 것이 아닐까, 그거를 한번 나눠주세요. 왜 연보에 대한 말씀을 가장 처음으로 마무리하는 과정에서 전하는 것일까, 그거를 한번 이야기를 시작해 주시고요. 두 번째 질문은요, 이것입니다. 뭐냐면은 왜 적지 않은 성도들이 교회에서 헌금 이야기를 하면 시험에 들까? 재밌죠? 왜 적지 않은 성도들이 교회에서 헌금 이야기를 하면 돈 얘기를 한다 그러면서 시험에 들면서 힘들어하는 것일까? 그거를 한번 나눠주세요. 힌트로는 우리 지금 고린도전서 16장 1절부터 4절뿐만 아니라 디모데전서 6장 10절도 중요한 말씀이고요. 마태복음 6장 21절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 말씀들 한번 쑥 훑어보시면서 왜 적지 않은 성도들이 교회에서 헌금 이야기를 하면은 상처에 들고 시험 받는다 그런 얘기를 할까? 그거를 한번 나눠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질문은요.
오늘 말씀 1절과 2절, 고린도전서 16장 1절과 2절을 한번 깊이 있게 한번 살펴보세요. 그러면서 세 가지 답을 한번 해보세요. 뭐냐면은 연보는 누가 누구를 위해 어떤 목적으로 하는 것인가? 연보는 누가 일정 성도인가? 중직자인가? 부자들인가? 도대체 누가 하는 것이 연보며 도대체 누구를 위해 하는 것이 연보이며 어떤 목적으로 하는 것인가? 그것을 나눠주세요. 기억하시나요? 연보라는 단어, 로게아라는 단어는 성경 전체에서 두 번 나오는 단어, 연보, 이 단어는 두 번밖에 안 나오는데 바로 오늘 말씀 1절과 2절에서만 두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헌금의 이야기가 아니라 헌금 위에다 더해서 하는 그러한 드림을 말하는 건데, 누가 누구를 위해 어떤 목적으로 하는지 그것을 1절과 2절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고 나눠주시고 또 거기에 따라서 나오는 질문들과 의견들을 서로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가지 질문으로 여러분들 오늘 아름답고 복되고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주인이 되시는 오늘 순모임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그럼 제가 한번 기도하고 오늘 모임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어에 We can never outgive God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보다 우리는 하나님께 더 드릴 수 없다라는 그러한 진리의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주시고 생명 주시고 영원의 구원 주시는 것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에게 받은 것이 많아서 우리가 베풀며 섬기며 나누며 살기 원하오니 그 길로 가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더욱더 행복해지고 뜻깊어지고 차고 넘치게 되는 우리 첼튼햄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순모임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많은 것 주시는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성도님들 은혜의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